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친구들과 부산에 가요. 그래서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힘, 힘들게 가고 있는 슈프인 현프림입니다. 지금 버스에서 내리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디론가.
지금은 엉생에 왔습니다. 여러분, 두 시 사 분이거든요.
네, 오늘 저희 부산 선원 씨지브이에서 시즌 더 트랙 영화 시사회 한다고 해요. 네, 두 시 십 분에 시작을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배우들이 이미 왔대요.
어, 박해진 볼 수 있었는데 뉴스 박해진 봤어요. 엉성우 간대요? 엉성우고예요! 엉생에서 나 나 안 될 것 같았는데 봐버렸네요. 엉성우고예요. 갈리 엉성우 간대요. 나 나이트 버전이에요. 저는 데이 풀셋 맞췄어요. 엉성우고예요. 지금 성훈이 생일 이거 지금 뒷면인데 성훈이 생일 때문에 저 워너블들이 카페를 빌려서 그 컵홀더 하는 거 포카는 없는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고 그래서 컵홀더 받으려고 커피를 시켰습니다. 나왔습니다. 친구한테 이걸 영상을 보내고 있고 이제는 집에 가죠. 네, 그걸 타고 이제 사상에서 내려서 네, 경전철 타러 왔습니다. 제가 너무 너무 기쁘고 힘들어서 영상을 까먹었네요. <laughs> 그래서 경전철 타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오늘 하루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힘들어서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다 빠이빠이 한다 했는데 이거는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컵홀더인데요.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받은 거고 이거는 오늘 그 카페 있죠? 거기서 성훈이 거 받은 거예요. 뒤에 책상이 좀 더러운 점 <laughs> 양해드릴게요. 오늘 앨범 두 개를 사서 오늘 제가 간 그곳이 약간 워너블, 부산 워너블도 모여서 이제 뭐라 해야 될까, 교환하고 하는 그런 장소였는데 친구가 저도 사서 교환해라 해서 워너원 앨범이 있는데 여기서 저 데이 한 번도 못 나왔어요. 여기 데이가 있죠. 데이가 한 번도 못 나왔는데 데이 저는 교환 안 했거든요. 전부 다. 오늘 제가 교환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데이 버전, 데이 버전과 나이트 버전인데 이번에는 데이 오늘 다 맞추고 왔어요. 이거 미러랑 제가 보이네요. 데이 미러. 이거는 이것도 굿즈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책갈피 같은 거 이거 데이 버전하고 나이트 버전 다 주시더라고요. 여기 데이라 적혀있죠. 다음 데이 포카. 그리고 단체 이거 있고요. 골든 티켓 있고 씨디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건 가사집 북이죠. 큐티 큐티하고 멋있어요. 제가 필스 한 손밖에 없어서 필스가 이런 식으로 네, 라이트 버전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정말로 빠빠이.